해야 재밌지.
고르라 하자, 재밌겠다.
야, 개 조그만 것도 하나 적을까?
그런 거 진짜 안 넘어가잖아.
야, 내가 적어볼래.
그러면 야, 고르라고 하지 말고 랜덤으로 돌릴까?
어.
아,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고르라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랜덤은 조금, 어.
욕먹어, 욕먹어.
이거 좀 그 대신 빡빡 적어줘야 돼. 얘는 넘기기.
쉽지 않겠는데 이거?
그니까. 진짜 쉽지 않겠는데?
나도 적었어.
여기다.
쌤, 먼저 해볼래.
진짜 쉽지 않겠는데? 이거 날아간 판.
네.
이거를 넘길 수가 있는 거야? 이걸
야, 좀 뻥뻥.
우와! 넘어갔다.
넘겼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이게 작다고 무시할 것이 아니에요.
문수민 딱지 개멋지는데?
어, 나 틀 줄 몰라.
그냥 여기 가운데 이렇게 빡 쳐, 내려쳐.
어.
뭐지?
수민아! 돌 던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던지.
오!
그렇지. 오, 잘한다.
넘어갔다. 오. 네, 네, 선생님.
잘 안 들려.
그러니까 네, 네, 선생님.
시작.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이겼다.
아, 너무 웃겨. 박박박사 뿔물 뿌리는 소뿔물 뿌리고 백박박사 뿔물 뿌리는 양뿔물 뿌리다.
파스. 땡! 아, 이거 첫판.
읽어주자.
일생. 에버랜드.
오케이, 다음. 하나.
축구. 오케이, 여기까지.
어.
칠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우리 샌드위치 뭐나?
카드를 대시면 경비가 마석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여기 있다, 에이치디엠아이.
앞모습도 수령이 보여주세요.
This is 수령. I made this.
귀여워요.
가 있어. 내가 손수건도 갖다 줄 거니까 옷 갈아입고 그.
음.
시작. 바신이 엠티 화이팅!
알엔에이는 이중 나선 구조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에어컨을 틀 수가 있는 거야? 어, 이따 사장님한테 말하고 문 닫고 틀면 될 것 같아.
근데 어차피 지금 공기가 시원해서 오히려 여름에는 앉아있어야 돼.
잘 배웠네, 작년에.
작년에 그랬잖아. 일 학년 때 다 앉아있으라고. 근데 올해는 사람이 학생이가 부족해서 일 학년 애들 너무 고생시켰어.
아, 아. 아이고.
하지만 아무 일도 안 일어났잖아요?
김치 김치. 손에 묻어. 아니면 그거 하면 안 돼? 짠짠짠짠 하고 들어가. 뭐야? 건배사. 하나, 둘, 셋. 짠짠짠짠. 그냥 깨달았어요. 드시죠. 왼손으로 삐.
진다 가위가위보. 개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졌다.
대한민국! 청룡! 열차! 맥도! 월드! 롯데! 리아! 정답!
담임 선생님이 담당 과목은 도덕 담당이고 담임 닮은 담임 선생님이 단골 당근 주인은 닭장 단골을 주는 게 그의 취미이다.
해야 여러분들이 좀 재밌게 할 수 있을까를 했는데 얼마 전에 또 올림픽이 지나갔죠.
와, 피치트리 있어. 미쳤다. 우리 어떤 걸로 하세요?
김사씨!
깨봤거든요? 안 깨져요. 아래는 거 끌어내야 돼요. 위에는 그냥 빼는 게 낫다. 그치? 너무 막 먹으면. 그쵸? 그쵸? 아니, 이거 아래 있는 거 이거 하는 거예요. 공권력 남용. 야, 공권력 남용이야. 내가 힘들게 했잖아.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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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문제야, 뭐가? 안 읽어요?